안녕하세요. 혼다 오디세이 차량입니다. 혼다 오디세이는 꾸준하게 팀보가에 입고되는 차량이죠. 역시나 팀보가의 일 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와 신차 패키지 진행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먼저 썬팅입니다. 브이콜 필름과 스미스 필름을 조합하셨네요. 전면 유리와 썬루프는 브이콜 케이 삼십칠, 운전석하고 조수석 옆유리는 스미스 티 투 일오, 측 이 열부터 뒷유리는 스미스 티 투 삼십 이렇게 시공하셨네요. 옆유리 필름이 다름에도 불구하고 색상이 훌륭하게 매칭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바깥에서는 이렇게 안쪽이 잘 안 보이고요. 안쪽에서는 이렇게 잘 보입니다. 유리 끝까지 꽉 차 있는 필름과 먼지 하나 용납하지 않는 최고의 썬팅 기술, 역시 팀보가입니다. 보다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 네, 운전석에만 광각 미러를 적용했고요. 에어컨의 결로로 인한 곰팡이, 예, 그 때문에 생기는 불쾌한 냄새를 없애주는 애프터블로우 장착하셨습니다. 냄새 없는 상쾌한 에어컨 바람은 누구나 좋아하기 마련이죠. 편리한 공간 운용을 위해서 조수석 사이드에 워크인 스위치 장착했습니다. 정말 편리합니다, 이거. 아, 그리고 순정 mudguard가 흙이 이렇게 좀 튀는 관계로 이렇게 사이즈가 좀 더 큰 오디세이 전용 mudguard를 장착했습니다. 이질감 없고 좋네요. 그렇죠? 하이웨이 슝슝 빠르게 이용하시라고 하이패스 장착했고요. 뒤에서 오는 차량이 내 차의 문이 열렸음을 알리는 도어 램프, 더 밝은 엘이디로 교체했네요. 어두운 곳에서 타고 내릴 때 더 안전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손이 많이 닿는 부분에 피피에프 시공해서 생활기스 원천 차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카 케어입니다. 세차 증후군 완화에 효과적인 피톤치드 연막살균, 전면 유리 발수, 타이어 왁스 코팅, 가니쉬 코팅, 실내 가죽 코팅 진행하셨습니다. 꾸준한 성원 보내주시는 혼다 오디세이 차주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안녕!